오백오 동 천육백십사 호 가보겠습니다. 천육백십사 호죠. 한강 쪽 거실입니다. 음, 뭐 여기는 뭐 앞이 탁 트여가지고 뭐, 아, 뭐 한, 한강이 그냥 바로 보이네요. 네, 정말 좋네요. 뷰가 좋습니다. 음, 이거는 초등학교고, 네, 이게 아마 오백칠 동입니다. 오백칠 동. 뭐 어쨌든 간에 뭐 거실 정면 뷰는 뭐 이 정도 나오면은 아주 양호하죠. 그리고 거실 이면, 이면창이 또 있죠. 이면창 뷰를 한번 볼게요. 다음 이면창 뷰입니다. 네, 역시 뷰가 좋은데 여기는 어, 요 앞에는 뭐죠? 이름이 또, 또 기억이 안 나네. 강, 강동 리버스트? 네, 하여튼 요 아파트 단지고 그래도 한강 뷰는 나옵니다. 요쪽으로 한강뷰 산도 있고, 예, 이거는 학교가 잘 보이네요. 학교 잘 보이고 우측으로는 그 다음에 좌측은 이게, 아, 옆 단지가 좀 가린데 이, 이게 오백육 동인가? 네, 오백육 동 일이오 라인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. 예, 이쪽은 좀 가리고, 뭐 그래도 뭐 그 한, 거실 양면으로 지금 뭐 거실이 다 보이니, 아, 한강이 다 보이니까 음, 상당히 좋네요. 음.